쿨러로 게임 성능 업그레이드 PUBG 등 인기 게임을 위한 최신 냉각 팬 리뷰. 게임할 때 폰이 뜨거워지는 걸 방지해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듀얼 냉각 팬 방열판 게임패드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강력한 쿨링. 듀얼 팬이 핸드폰을 시원하게 해줘서 게임할 때 핸드폰이 뜨거워질 걱정이 없다. 장점 2. 휴대성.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다. 장점 3. 퀄리티 있는 재료 사용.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 사용할 수 있다라는데 이 점 또한 큰 매력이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정말 게이머들을 위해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핸드폰 발열로 인한 불편함을 없애고 게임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준다니 무조건 사야 된다. 주방에서 시간을 줄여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상업용 야채 절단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빠른 속도. 감자, 당근 같은 야채를 순식간에 깍둑 썰기, 슬라이스, 파쇄한다. 장점 2. 다양한 옵션. 9mm부터 12mm까지 선택적으로 깍둑 썰기 가능하다. 원하는 크기로 맞출 수 있다니 대박이다. 장점 3. 쉽게 분해 가능하여 청소도 간편하다. 결론평 알려준다. 요리하는 시간 확 줄여주고 모양까지 예쁘게 만들어주는 이 제품. 주방의 필수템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 집안 보안을 책임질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 바로 지능 시각화, 양방향, 영상통화, 카메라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화질 만족. 설치도 쉽고 모션 감지 기능이 좋아서 움직임을 놓치지 않는다. 장점 2. 양방향 소통. 이 카메라는 한국어 음성 지원으로 가족과의 소통이 편리하다. 장점 3. 클라우드 스토리지. 녹화된 영상은 클라우드에 저장되며 오래된 영상은 자동으로 삭제되고 새 영상이 들어와 관리가 용이하다. 결론평 알려준다. 가성비 최고의 사용법도 쉬워서 어르신들도 쉽게 쓸 수 있다니 말다 했. 무조건 사야 된다.